분들이 세 분, 세 분 오면 그분들이 그
네 분, 네 분.
예? 아니 세 명, 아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세 명, 세 명.
아.
예, 네 명 중에서 한 명을 배제하기로 했으니까 세 셋으로 결정되면은 그분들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선거관리 일정이라든가 구체적인 일정은 다 저 의논하면 됩니까?
하는 역할은 없어요. 아니
그 사실은 그게 어려울 것 같고요.
아. 예.
선생님 뭐 또 어차피 그 임원 나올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 의견도 좀 필요할 것 저 큰 틀에서는 몇 가지는 좀 정하고 가야
음. 몇 가지는 저, 저
아니 아니 그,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안 됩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리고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고 아, 예, 예, 요거는 이따가 저 하고 나서
이게 지, 지킴이 쪽에서 예? 안내문을 뿌린 저거예요. 근데 뭐 이거 보면은 예?
어, 임원총회
예, 저번에 이걸 합의된 것처럼 조합원들은 전 조합한테 이렇게 뿌리니까
아니 이런 거는 합의된 바가 있나요? 이게 서면결의서 폐지, 오에스 폐지 합의된 바가 있나요?
이건 뭐예요? 오에스
아니 여기서 지금 지킴이에서 보낸 조합원들한테 보낸, 보낸 유인물이고요.
전 조합원한테 보낸 그래서 직접 선거로 하자고 하는데
카톡에다 다 공지를 했습니다. 이게 합의된 내용이에요?
아니.
서면결의서 폐지가 합의된 내용입니까?
자, 자, 천천히 말씀.
그러면
합의된 내용이에요?
아니,
뭔가
잠깐만요.
모르면 가만히 있어야지. 이야기하고 끝나고 해야지.
저분 몰라. 여기 회의에 참석 안
자, 요, 요거는 요거는
서면결의에서 이 동네가 망했어요. 서면결의 때문에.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적으로 선제적으로 먼저 치고 나가니까 그게 제일 문제라는 겁니다. 지킴이 쪽.
아니 아니 가만있어요. 오에스 때문에 그래서 안 쓴다니까.
극단적으로 우리도 솔직히 말해서
지금 오에스를 쓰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이분들도 사실은 예? 예, 조합을 편성하는 구성원이 예? 굉장히 상당히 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쪽에서 백팔십 명이라고 하지만은 내가 봤을 때 이쪽은 백 명도 안 돼요. 예?
그래, 그러니까 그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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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자, 고, 그만하시죠.
사장님, 사장님 그 무슨 말씀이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지금 뭐 하십니까 지금?
자, 그래요.
회의 시작해야지.
자, 십오 분 됐으니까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 박수.